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안녕하세요, 흑우 탕탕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지령 마피아를 강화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강화합니다. 3, 2, 1. 강화를 하면 흰색 지령 도주. 아유 진짜 카드 구리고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도주 경찰을 강화를 해볼 겁니다. 제가 6tier를 구린 걸 만든 다음에 6tier에서 좋은 거 뜨게 하려고 강화해보는 거예요. 자, 강화합니다. 3, 2, 1. 강화를 하면 흰색 구슬이 도주지박. 야, 이거는 바로 당첨이다. 이거보다 구린 카드가 있나? <laughs> 경찰한테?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제가 뭘 할 거냐면 연인을 강화할 건데, 저번에 보니까 확성 연인도 좀 쓸만하더라고요. 그래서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강화를 하면 흰색이 뜨면 확성 결백은 어디다 쓰냐. 아, 이것도 애매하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선각 예언자인데요. 제가 뭐 사실 선각 예언자 좋은 게 뜨면 뭐 좋은 게 없긴 한데 그래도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강화를 했는데 도주가 설마 뜨나? 유언. 아, 근데 유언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경찰 마지막으로 5tier를 강화를 해볼 거예요. 원래 도주 그게 구린 게 떠서 이거를 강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여러분의 <laughs> 즐거움을 위해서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냥 편하게 갈게요. 3, 1. 강화를 했는데 설마 기밀이 뜨는. 아유 진짜 나도 그지 같은 것만 뜨네. 자, 여튼 오늘 망했고요. 오늘 그나마 뜬 게 없죠? <laughs> 자, 여러분 5tier 강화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이상 흑우 탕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뿅.